한국이라는 나라가 점점 더 알려지고 있고 세계적으로 이만큼 한국의 인지도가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한글과 한국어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합니다. 실제로 유럽에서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유학하는 학생만 진작에 삼만 명 이상이 넘을 정도로 한국과 한국어의 영향력은 그만큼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사실 영어 다음으로 중국어를 배워야 한다는 말도 있고 일본 역시 세계적으로 선진국으로 뽑히고 있는데 왜 굳이 한국어를 이렇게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일까요? 일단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미래에 대해 그만큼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 입장에서 일본어는 뭔가 딱딱하고 중국어는 싸우는 느낌이 들어서 배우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어는 귀엽고 부드러우며 친절하기도 하고 때로는 멋있다고도 느낀다고 합니다. 일부 한국을 사랑하는 외국인의 인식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수의 외국인들이 한국어와 중국어, 일본어에 대한 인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한국어를 배우자마자 즐거운 것도 잠시, 외국인들은 한국어를 택한 것에 고뇌를 느끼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분명 한글은 아주 쉽고 간편하지만 계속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면 이렇게 어려운 언어가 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 단어나 비슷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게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아주 어려운 부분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참가하다, 참석하다, 참여하다처럼 비슷한 단어지만 모두 다른 상황에 사용되기 때문에 머리가 아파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로 한국인들 중에서도 자세하게 어떤 상황에 어떤 단어를 써야 하는지 헷갈릴 정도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연패라는 단어처럼 어쩔 때는 계속해서 진다는 뜻으로 쓰이고 또 어쩔 때는 계속해서 이긴다는 뜻으로 쓰이는 것처럼 같은 단어가 완전 반대의 뜻으로 해석되는 부분도 어렵다고 합니다. 또한 읽다, 밟다와 같이 겹받침과 다양하게 발음되는 의 발음에서 또 한 번 난관이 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최고 난이도로 생각되는 한국어지만 중국어나 일본어가 아닌 한국어를 끝까지 배우고 싶어하는 이유는 한국어만의 따뜻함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록 어렵긴 하지만 하나둘씩 한국어를 배우다 보면 영어로 표현할 수 없었던 다양한 감정들을 표현할 수 있게 되면서 이 매력에 중독된다고 합니다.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몇 가지 기능이 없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습득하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수백 가지 기능을 갖춘 프로그램을 사용했을 때 느끼는 행복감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한국어를 배우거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외국인들이 어떤 점에서 매력을 느끼고 있는지 관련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언어가 매력적이라도 쓸모가 없다면 굳이 제대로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중국어는 영향력은 있겠지만 수많은 한자와 억양 때문에 외국인이 배우는 건 불가능에 가깝고 일본어는 굳이 배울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반면 한국어는 충분히 영향력도 있고 배우기에도 편리합니다. 많은 유럽인들이 아시아 언어를 배울 거라고는 우리도 예상하지 못했어. 하지만 케이팝과 한국 영화가 많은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지. 결국 한국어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한국의 대중가요와 영화도 매력이 있는 게 아닐까? 나는 자막으로만 한국 영화를 봐야 한다는 점이 너무 아까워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 자막으로는 그들이 표현하고 있는 걸 절반 정도밖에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았거든. 쉽다고 생각해서 덤볐다가 큰 코 다치는 언어가 한국어지. 삼 년째 배우고 있지만 이제 막 걸음마를 뗀 것 같아. 이 정도면 어디 가서 자랑스럽게 한국어를 마스터했다고 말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 하지만 한국인들과 제대로 대화를 해본 순간 자괴감에 빠져들었어. 나만 중국어가 싸우는 것처럼 들리고 격하게 들리는 게 아니었구나. 그 나라의 언어가 그 나라를 대표하는 이미지라고도 하는데 중국어는 아무리 배우고자 해도 난이도를 떠나서 정이 안 가는 게 사실이야. 절대 차별적인 발언 그런 건 아니야. 한국어는 귀여운 단어들이 너무 많아. 딩동댕, 퐁당퐁당, 몽실몽실 등등 소리나는 모든 것과 만져지는 모든 것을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이었고 지금도 그 매력에 빠져 하루에 한 시간 이상씩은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 한국 영화를 우연찮게 보게 되면서 한국의 매력에 빠졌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에 대해서도 공부하게 됐습니다. 한국은 무한한 발전을 할 수 있는 나라고 지금도 충분히 높은 수준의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한국어를 배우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내가 처음 한국어와 한국에 대해 배우고 싶다고 유학을 결정했을 때 부모님은 무조건 반대하셨어. 왜 한국이라는 아시아 나라에 가서 굳이 유학을 하냐고 더 좋은 곳을 보내주겠다고 말하셨지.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한국에 대한 영상과 자료들을 계속 보여줬고 결국 부모님도 허락해 주셨어. 그리고 지금은 일 년에 두 번 이상은 무조건 서울 여행을 오시고 나를 잘 만나지도 않아. 아주 복잡한 언어 같지만 때로는 거시기라는 단어 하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수도 있고 알다가도 모르겠다. 한국인들이 영어를 하다가 말문이 막히면 음 이라고 하는 것처럼 나는 한국어가 막히면 거시기, 뭐야 등으로 위기를 헤쳐나간다. 비록 한국인들이 계속 웃기는 하지만 말이야.
한국어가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세계에서 제일 많다고 들었고 그 순간 바로 한국어 공부를 하기로 결정했어. 언어 하나를 더 배운다는 건 내 인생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고도 생각해. 고소함이라는 단어가 한국어를 표현하는 단어라는 거에 너무 공감해. 한국인들은 모르겠지만 외국인들이 고소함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느껴지는 그 따뜻함과 끌리는 매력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 한국어는 너무 배우려고 하면 안 돼. 막상 한국인들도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 가지 표현을 배워서 쓴다기보다는 자기도 모르게 나와. 그리고 왜 그렇게 표현하냐고 물어보면 자기도 모르는 경우도 많아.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운다는 건 또 다른 나의 자아를 찾는 거라고 할 수 있고 배우는 언어에 따라서 또 다른 성격을 가지기도 한다. 언어에는 그 나라의 문화가 모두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 나라의 언어를 배운다는 건 신중해야 되고 내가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택한 이유이기도 하다. 업무 때문에 한국에서 팔 년 정도 지내고 있는데 정말 성격이 바뀌는 걸 느껴. 내 자신이 변하는 것도 느껴져. 그리고 그 변화가 부정적이지 않다는 것에 대해 매일 감사함도 느껴. 만약 현재 미국이 한국이었다면 이미 전 세계 언어는 한국어로 통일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세상의 발전은 더 유기적으로 빠르게 진행되었을 거고 인간들이 표현할 수 있는 것들도 훨씬 풍부해졌을 겁니다. 내가 처음 한국어를 공부한다고 했을 때 모든 친구들은 나를 무시했어. 그게 이미 십 년 전이었거든. 그거 배워서 어디 쓸 거냐고 말이야. 하지만 비티에스의 노래를 한국어로 따라 부르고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는 내 모습을 보면서 심심하면 찾아와 한국어를 가르쳐달라고 부탁해. 한글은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혼자서 다 만드셨다고 하는데 이때부터 한국인들의 두뇌는 남달랐었나 봐. 배울 때마다 이걸 어떻게 컴퓨터도 없던 시절에 혼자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생각부터 들어. 이상으로 외국인들이 중국어나 일본어가 아닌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